에이아이 아나운서가 전해드리는 날씨와 생활입니다. 목요일인 십삼 일은 전국에 장맛비가 찾아오겠습니다. 특히 중부지역을 중심으로 집중호우가 예상되면서 비 피해 가능성이 매우 높은데요. 제주를 제외한 전국 대부분 지역에 산사태 위기 경보 경계 단계가 발령 중인 만큼 안전에 주의를 기울여 주시기 바랍니다. 자세한 우리 지역 날씨입니다. 전라는 최대 육십 밀리미터의 비가 내릴 텐데요. 시간당 큰 비가 집중적으로 쏟아지겠고요. 내륙을 중심으로 바람도 매우 강하게 불겠습니다. 시설물 점검 철저히 해주시고 운전하시는 분들 그리고 보행하시는 분들 모두 안전사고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전라 아침 최저기온은 정읍 이십오 도, 여수 이십사 도입니다. 낮 최고기온은 광주와 목포 이십구 도, 순천 이십팔 도에 머물겠습니다. 주간 날씨입니다. 주 후반까지 전국에 비가 오는 날이 많겠습니다. 특히 내릴 때마다 국지적으로 짧고 강하게 쏟아질 텐데요. 나가실 때 튼튼한 우산으로 잘 챙겨주셔야겠습니다. 연일 비가 많이 내려 지반이 많이 약해진 상태입니다. 적은 양의 비에도 피해가 발생하기 쉬운 만큼 사전에 대비를 철저히 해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자세한 기온 살펴보겠습니다. 칠월 십사일 금요일부터 칠월 십팔일 화요일까지 아침 기온이 이십이 도에서 이십오 도에 분포하겠고요. 한낮 기온은 이십육 도에서 삼십삼 도로 평년과 비슷하겠습니다. 정체전선의 위치에 따라 강수 확대 가능성이 있겠으니 앞으로 발표되는 최신 예보를 계속해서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바다 날씨입니다. 서해 먼바다에 바다의 물결이 최대 삼 점 오 미터로 높게 일겠고요. 돌풍과 함께 천둥번개가 치는 곳이 있겠습니다. 해상 안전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생활정보입니다. 당분간 거센 비가 자주 내려 각별한 주의가 필요한데요. 하상 주차장 이용 시 차량 침수 가능성이 매우 높겠으니 피해가 없도록 유의하시기 바랍니다.